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계명 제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의 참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한자로 먼저 살펴보자면 편안할 안입니다. 쉴식, 해일 또는 날일입니다. 날일. 그래서 편안하게 쉬는 날이죠. 그럼 편안하게 쉰다는 것은 잠시의 평안은 평안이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영원한 천국, 영원한 안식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식할 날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자에서 보면 집면자에 여자 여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안에 여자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 편안하다 이런 뜻이기는 하지만 집안에 여자가 그냥 있다고 해서 편안하지는 않죠. 편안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로 편안한 건 무슨 의미냐? 바로 이것이 머리라고 합니다. 간머리라는 것은 높은 곳을 말합니다. 높은 곳. 그래서 이 머리 부분 높은 곳. 높은 곳은 어디냐? 세상에서는 저 임금이 계시는 곳, 옛날에 한약에 올라간다고 그런 거거든요. 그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늘이고 공중입니다. 공중. 그래서 공중에 올라간다 하지만 공중에 둥둥 뜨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바로 한양에 올라가듯이 아, 높은 분이 계신 곳으로 가는 것을 공중으로 올라간다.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예수님의 신부들이 있게 될 때 온전하게 그때가 바로 편안한 때입니다. 그리고 또 스스로 자자의 마음심자, 스스로 마음의 평안, 쉼을 얻는 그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안식일은 성경에 표현을 해 주신 겁니다. 표현을 앞으로 성구에서 이제 보겠습니다만, 진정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스스로 자자에 보니까 불동주 플러스 눈목입니다. 눈목. 그래서 눈으로 이 불, 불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보고 깨달아서 내 영혼의 자유함을 얻는 때, 그때 이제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 날을 예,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께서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어떤 것에 대해서, 안식일에 대해서 막 그 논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인데요? 장래일의 그림자라는 것이죠. 본체는 누구냐? 몸은 누구시냐? 그리스도의 것이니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장래에 그 안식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뭐 주일이다, 안식일이다 이런 것을 날을 가지고 어, 서로 뭐 왈가왈부하지 말라, 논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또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서 율법은 율법이죠. 안식일을 지키잖아요. 주일을 지키잖아요. 법이거든요. 법. 법을 지키는 이유는 앞으로 장차 나타날 좋은 일의 그림자거든요. 그림자예요. 그걸 법을 지켜서 앞으로 좋은 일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건 참 형상이 아니고요. 진짜는 이제 앞으로 온전함이 오는 것이죠. 바로 안식할 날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고 예비되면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히브리서에 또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팔 절 구 절에 만일 여호수아가 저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하는 것이죠. 안식일 끝났어. 이 날만 지키면 끝이야. 이렇게 하면 됐을 텐데, 이렇게 하셨다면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는데, 바로 여호수아가 이, 어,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을 건너서 그리고 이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가나안을 회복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식하는, 어, 그날이 안식일이야. 우리 기쁘고 즐겁다. 이날 예배하고, 어, 제사 드리고 이러면 끝이다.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야. 이제까지 일하고 계신다. 나도 그래서 일한다. 언제까지 일하십니까? 바로 지금도 일하고 계신 거예요. 아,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고 처소가 예비되면 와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이제 언제 안식하실까를 써놓으셨죠. 창세기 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친다는 거예요. 일곱째 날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그 일곱째 날에 안식하십니다. 이게 예, 어? 앞으로 하실, 어, 것을 예언해 놓으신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일하고 계시니까요. 만약에 지금 일 안 하고 아, 편안하게 안식하고 계시대. 그래서 예수님도 안식하고 있고, 아이고 우리도 안식합시다. 그러고 안식년이다. 그래서 안식일이다. 그래서 아예 쉽니까? 아니죠. 일합니다. 그래서 그 안, 온전한 안식은 일곱째 날이 될 때입니다. 그럼 일곱째 날이 언제일까?
이런 부분을 알아봐야죠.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또 예측할 수가 있는 것이죠. 베드로께서 말씀하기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루는 천년, 천년은 하루. 예. 그러니 지금 과연 지금은 그러면 어떤 때인가, 이것을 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자, 보면 육천 년 전 아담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다 알고 계시죠? 육천 년 전에 아담이 있었다고 다 말하죠. 그래서 어, 저, 어, 기독교인이 아니신 분들은 뭐 육천 년 전에 아담 첫사람? 그럼 그 이전엔 사람이 없었단 말이야? 그러고 지금 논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아담이 육천 년 전에 분명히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가 이천 년이 지났던 겁니다. 이천 년. 그리고 그 아브라함, 혈통의 이스라엘 백성에서 이제 영적인 유대인, 영적인 이스라엘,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 모으는 때, 바로 그때가 이천 년이 흘렀고요. 그 예수님 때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현재까지 또 이천이십이 년이 흐름으로 아담 때부터 아브라함 이천 년, 예수님 때까지 이천 년, 그리고 지금까지 이천 년 해서 육천이십이 년이 흐른 것입니다. 육천 년이니까 결국은 육 일이라는 것이죠. 육 일. 그래서 육 일이 지나매, 육 일이 지났습니다. 막 지금 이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칠 일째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칠 일이 되었을 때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셨으니 그 일곱째 날이 지금 시작되는 안식할 때가 된 겁니다. 이 말씀을 성경 말씀으로 네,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성경 말씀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예언서 속에서 이러한 것을 알려주십니다. 성경에서 예언을 하시는 것처럼 일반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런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예언한다는. 예언이란 무엇인가? 예, 나, 나여의 코끼리 상입니다. 코끼리 상. 그래서 코끼리를 내가 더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예언이라는 것은 코끼리를 장님이 이렇게 더듬으면, 아, 여기는 벽 같아. 여기는 어, 큰 기둥이야. 뭐 여기는 어, 커다란 뭐 뿔이야. 이렇게 그 각자의 그 느낌을 가지고 추측하는 것이죠. 예언이라는 추측. 추측. 그런데 이제 실체가 나타날 때는 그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추측하고 그리고 실체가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예언을 성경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세상 만물 가운데에서도 해주셨습니다. 격암유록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전해종금 근화궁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 밭전, 천국, 하늘, 네. 궁궁을을을 거꾸로 하면 이게 밭전자거든요. 궁궁을을, 궁, 이렇게 궁. 그래서 요 밭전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모습이거든요. 십자가. 이 세상 예언서 속에 십자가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궁궁을 시간이다. 그 궁궁을을이 바로 십자가요. 바로 밭전에 십자가가 있고 이런. 그래서 그 천국 궁궁을을지간을 가려면 쫓아가라. 금을 쫓아가라는 거죠. 그럼 금은 뭐냐? 변치 않는 것, 변치 않는 진리를 쫓아가는 거예요. 어디로? 바로 근화궁으로. 그래서 근화궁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그 근화궁은 바로 무궁화라는 거예요. 그 무궁화 핀 데 가면 뭐합니까? 그냥 식물이 있을 뿐이죠. 그리고 수많은 곳에 무궁화가 있는데 어디를 가란 말입니까? 바로 오직 한 분만 바로 무궁화라는 칭호를 얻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샤론의 꽃이라는 거죠. 샤론의, 동양에서는 무궁화, 무궁화. 중동에서는 샤론의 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찬송가에도 있죠. 바로 예수님이 계신 궁, 그곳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오실 텐데 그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바로 하늘이 되는 것이거든요. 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격암유록에서는 십승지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십승지, 십승지. 그럼 십승지는 무엇인가? 십자가로 이긴다 이 말이죠. 십자가로 이겼다. 그래야 십승지죠. 무슨 아 여기는 십자가 꽂아놨으니까 십승지야. 그럼 너도 나도 십자가 꽂아놓고 십승지라고 그러면 되겠죠. 그게 아닙니다. 십자가의 상징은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 밖에는 세상에서 가장 얘기할 곳이 없는 것이죠. 마치 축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대표가 되는 것처럼 십자가를 대표적으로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분이 바로 이겼다 이 말이죠. 근데 뭐 십승지 그러면서 그냥 막 예수에 관계없는 곳에서 십승지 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십자가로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겠죠. 십자가로 이긴다는 뜻은 십자가 들고 이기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말씀으로 이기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셔서 십자가가 예수님의 상징이니까요. 그래서 십승지는 바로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이 세상을 이기는 것.
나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십승을 이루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이치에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경전이 있는 것이고요. 경전에 있다는 거죠. 경전의 내용. 그리고 이제 세상 속에 예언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실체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세 가지가 일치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뭐 어떤 내용만 있으니까 그냥 실체는 이루어진 것도 없이 그냥 이것이 맞을 거야. 추측은 소용이 없는 거죠. 예언을 했기 때문에 예언은 추측이거든요. 장님 문고리 잡듯이 성경이 코끼리를 더듬듯이 코끼리를 더듬어요. 잘 모르는 거죠. 잘 모르는 거죠. 그러면 언제 알아요? 실체가 나타날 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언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성경의 예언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세상의 예언도 중요한 것이죠. 자, 그 예언을 써놓은 책이 바로 격암유록이 있었고 또 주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역 그러면 아, 어디 가서 뭐 점괘를 뽑는 곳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주역이라는 책이 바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돌아가는 것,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예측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아, 뭐, 어, 물로 가지 마라, 뭐 산으로 가지 마라, 이렇게 점괘가 나왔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의 그 운행하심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칠 일 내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린 육천이십이 년. 그럼 지금 제칠 일이거든요. 제칠 일이 된 것입니다. 제칠 일. 그래서 칠 일이 되면 회복한다. 회복해서 돌아온다. 이게 칠 일 내복입니다. 그러니 이 육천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바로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기 때문에 이 세상에 내가 다시 올 때 큰 환란이 있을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셨죠. 온역이 있을 것이고 기근과 전쟁이 있을 것이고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근데 그 기근이 또 특히 어떤 기근인가 보니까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온전한 진리를 잘 못 들어서 얼마나 방황하는 겁니까? 혼란스럽고.
어, 제대로 된 진리가 있으면 왜 신앙을 우리가 방황하고 힘들게 하겠습니까? 그냥 어, 빛을 보고 그냥 기쁨에 찬 신앙생활을 하고 있겠죠. 근데 지금 빛이 안 보였던 것이죠. 어둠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운데 이제 칠 일 내복, 곧 다시 회복하는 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주의 목전에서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정 같을 뿐임이니라 합니다. 천년이 어제 하루가 지나갔다는 거예요. 한, 한 밤이 지나가면 하루 아닙니까? 하루가 천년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육천 년, 우리는 육천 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은 육 일이 지난 것이죠. 그래서 육 일이 지났고 이제 제일곱째 날에 안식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가 진짜 감을 잡아야죠. 감을. 아, 예수님 오실 때가 됐네. 환란이 일어나고 세상이 이렇게 환란스럽고, 어휴, 말씀 찾기가 어렵고 이러면 아, 이 때가 됐나 보구나. 이렇게 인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안식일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